지금 기술 업계는요, 말 그대로 새로운 금을 향한 열풍에 휩싸여 있습니다. 마치 십구 세기 서부 개척 시대처럼 말이죠. 그 새로운 금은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현대판 골드러시의 최종 승자는 과연 누가 될지 그 치열한 경쟁의 한복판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것이 새로운 현실입니다. 끝없는 수요 속에서 모두가 서로에게 의지하고 있죠. 이 말이 지금 AI 생태계가 어떤지를 정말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를 만들고 싶은 회사는 칩이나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회사에 기댈 수밖에 없고요. 반대로 그 서비스 회사들은 AI 회사라는 거대한 고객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두가 서로를 필요로 하면서도 동시에 최고의 자리를 놓고 싸워야 하는 아주 복잡하고 묘한 관계가 시작된 겁니다. 첫 번째 이야기, AI 골드러시입니다. 이건 그냥 뭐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그야말로 패권을 잡기 위해 모든 걸 쏟아붓는 전쟁에 가까워요. 전 세계의 돈이 이것으로 몰려들고 있고요. 기업들은 AI 개발에 꼭 필요한 자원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려고 필사적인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옛날에 금광을 찾아 몰려들던 개척자들처럼요. 그렇다면 이 새로운 금의 정체는 대체 뭘까요? 번쩍이는 금괴가 아니고요. 바로 이 작은 칩, 그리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클라우드 컴퓨팅 파워. 이게 바로 새로운 금인 거죠. 복잡한 AI 모델을 학습시키고 또 돌리려면 정말 어마어마한 연산 능력이 필요한데 그 능력을 제공하는 게 바로 엔비디아 같은 회사가 만드는 고성능 칩이거든요. 이게 없으면요. 아무리 아이디어가 좋아도 AI 경쟁의 출발선에 서는 것조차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거인들의 전쟁터입니다. 자, 이렇게 귀한 자원을 두고 싸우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거대 기업들의 대리전 양상으로 흐르게 됩니다. 마치 스포츠팀 구단주처럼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같은 기술 거인들이 가장 유망해 보이는 AI 스타트업에 막대한 돈을 쏟아 부으면서 자기 편을 만드는 거죠. 과연 누가 누구에게 베팅하고 있는지 그 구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와, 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이십조 원인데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게 바로 가장 최근에 터진 빅딜의 규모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칩 제조의 최강자 엔비디아가 손을 잡고 앤스로픽이라는 AI 스타트업에 투자하기로 한 돈이에요. 오픈에이아이의 가장 강력한 라이벌로 꼽히는 앤스로픽의 손을 들어준 셈인데 이건 AI 패권 전쟁의 판도를 통째로 뒤흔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움직임입니다. 이 관계도를 보면 진짜 재밌습니다. 오픈에이아이 쪽엔 당연히 마이크로소프트가 있죠. 그런데 저기 경쟁자인 앤스로픽 진영을 한번 보세요. 어라? 마이크로소프트 이름이 또 있네요.
엔비디아, 아마존, 구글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한 명의 승자한테 모든 걸 거는 대신에 여러 유망주한테 나눠서 투자해서 누가 이기든 우린 손해보지 않겠다. 이런 거대 기업들의 영리한 전략을 보여주는 거죠. 말 그대로 적과의 동침이 일상인 셈입니다.
이 복잡한 투자 뒤에는요, 업계에서 소위 오픈 에이아이 playbook이라고 불리는 아주 재미있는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이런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에이아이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잖아요? 그럼 오픈에이아이는 그 돈의 상당 부분을 다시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빌려 쓰는 데 사용합니다. 결국 투자한 돈이 돌고 돌아서 다시 자기한테 돌아오는 구조인 거죠. 투자자는 안정적인 큰손 고객을 확보해서 좋고 AI 기업은 개발에 필요한 컴퓨팅 자원을 얻어서 좋고 서로 윈윈하는 아주 영리한 거래 방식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지정학적 무대입니다. 자, 그런데 이 AI 골드러시가 단순히 기업들만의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그건 정말 큰 오산입니다. 이 기술이 앞으로 국가의 국방력과 경제력을 좌우할 핵심 자산이 되면서 이제는 아예 국가들이 직접 선수로 뛰어드는 지정학적 대결로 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이 기술 패권을 손에 넣기 위해서 각 나라들은 과연 어떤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이 질문은 더 이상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전 세계의 협상 테이블 위에서 아주 첨예한 외교적 거래의 핵심 의제가 되고 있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로 미국하고 사우디아라비아의 협상입니다. 사우디는 막대한 오일머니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걸로 앞으로 사 년 동안 미국에 무려 육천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럼 그 대가로 뭘 원하느냐? 바로 엔비디아의 최첨단 AI 칩, 그리고 에프 삼십오 전투기 같은 미국의 핵심 기술과 국방 자산을 달라는 거죠. 돈과 기술을 맞바꾸는 거대한 빅딜인 셈입니다.
하지만 이 거래가 그렇게 쉽게 될 리가 없죠. 미국 입장에서는 이 최첨단 기술이 사우디를 거쳐서 경쟁국인 중국으로 흘러 들어갈 수 있다는 아주 심각한 안보 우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칩 수출 허가를 보류하고 이 기술을 어떻게 안전하게 쓸 건지에 대한 아주 까다로운 조건들을 놓고 계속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미래가 걸린 문제인 만큼 넘어야 할 산이 한두 개가 아닌 거죠.
네 번째 이야기, 시장의 현실입니다. 자, 이렇게 기업과 국가 차원에서 천문학적인 돈이 움직이니까 금융시장은 그야말로 들끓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이 뜨거운 분위기에 동의하는 건 아니에요. 과연 이 AI 붐은 세상을 바꿀 혁명일까요? 아니면 곧 터져버릴 거대한 거품일까요? 시장의 엇갈리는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먼저 제이피모건의 다니엘 핀토는 좀 신중한 입장입니다. 에이아이가 결국 생산성을 높여줄 거라는 건 알겠는데 지금 주식시장의 기대치는 너무 과하다는 거죠. 한마디로 기술이 실제로 돈을 버는 속도보다 사람들의 기대감이 너무 앞서가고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반면에 올스프링 글로벌 인베스트먼트의 마거릿 파텔은 훨씬 긍정적으로 봅니다. 지금 시장이 좀 흔들리는 건 그냥 잠깐의 조정일 뿐이다 라고 보는 거죠. 왜냐? 어떤 AI 회사가 뜨고 지는 것과 상관없이 그 에이아이를 돌리려면 데이터 센터 같은 인프라는 무조건 필요하니까 이쪽 수요는 아주 강력하고 계속될 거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그럼 실제 시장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이 차트를 보면 시장이 얼마나 복잡한지 딱 보입니다. AI 붐의 최고 수혜주라고 불리는 엔비디아는 그냥 보합세였고요. 심지어 마이크로소프트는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구글만 유일하게 올랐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시장이 에이아이에 대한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면서도 동시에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하는 불안감 사이에서 계속 줄타기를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우리 삶 속의 AI. 지금까지 뭐 거대 자본, 지정학, 좀 어렵고 큰 이야기들을 했는데요. 그럼 이 모든 게 도대체 우리 일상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데이터 센터에서 벌어지는 이 전쟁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아주 구체적인 사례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그 주인공은 바로 전 세계 수억 명이 매일 들어가는 게임 플랫폼 로블록스입니다. 로블록스는 특히 어린 사용자들이 많아서 안전이 정말 중요한데요. 바로 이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최첨단 AI 기술을 도입한 겁니다. 에이아이가 어떻게 가상세계의 든든한 방패가 되는지 한번 보시죠.
자, 로블록스가 어떻게 하냐면요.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사용자가 셀카 찍듯이 자기 얼굴 사진을 하나 찍어요. 그럼 두 번째로 에이아이가 그 사진을 보고 나이를 추정하는 거죠. 근데 에이아이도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세 번째 단계에서 다른 정보들이랑 결합해서 정확도를 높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추정된 나이에 맞춰서 채팅 기능을 좀 제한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안전장치를 거는 거예요. 기술은 복잡해 보이지만 사용자를 보호하려는 원리는 아주 명확하죠.
결국 우리는 다시 맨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거대한 AI 골드러시, 과연 인류의 미래를 만드는 위대한 과정일까요? 아니면 한순간에 펑 터져버릴 거대한 거품을 만드는 과정일까요? 그 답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 경쟁의 결과가 바로 우리 모두의 내일을 결정하게 될 거라는 사실 말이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